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짜 마신입니다. 토요 경마들 좀 어떠셨습니까? 예, 토요 경마도 총 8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배당도 중배당으로 잘 나왔습니다. 경마는 어쨌든 간에 적중을 많이 해야만 환수율이 나오는 겁니다. 적중하신 우리 문자 가족분들 축하드립니다. 경마는 매 경주 많은 경주 적중을 해야 경마를 이기는 겁니다. 1호 경마도 많은 경주 적중하도록 하겠습니다. 1호 경마 승부 경주는 서울 2경주, 6경주, 10경주, 부산 3경주, 5경주를 승부 경주로 잡았습니다. 매 경주 숨어있는 고배당마 찾아서 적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력 마번 불러드릴 테니 조합 잘 하셔서 한구라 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럼 서울 1경주부터 예상 시작합니다. 예, 서울 1경주 1000m 혼합 4등급 예, 10번 오락한 문세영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요놈을 축으로 보겠습니다. 지난 경주 아쉬운 3착을 했는데 그때는 아르가 탔어요. 근데 한번 지난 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출발대 진입합니다. <clears throat> 서울 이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예, 5번입니다.
혼합 4등급 루키2.
출발이 좀 매끄럽지 못했네요. 자리를 못 잡고 지금 후미에서 따라오고 있습니다. 예, 직선거리에서 발걸음은 가볍습니다. 취입이 충분히 될 수 있는 말인데 너무 늦출발을 해갖고 3착을 됐습니다. <clears throat> 예, 요놈을 축으로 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10번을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번 때릴 마필은 10번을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 3번 되겠습니다. 10번 놓고 3번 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요 경마도 총 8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매 경주 적중을 많이 해야만 환수율이 나오는 겁니다. 서울 2경주 1300m 국산 6등급 타짜 마신의 첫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타짜 마신이 그동안 지켜보고 공부한 놈, 예, 그놈이 출전을 합니다. 그놈을 놓고 한번 배당으로 제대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서울 3경주 갑니다. 1200m 국산 6등급 예, 4번 천행채 장추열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지난번에 그 문세영 기수가 타가지고 아쉬운 3착을 했는데 지난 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 3경주 곧 출발합니다.
예, 6번입니다. 발주는 잘 나왔는데 문세영이 선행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3착을 냈는지 예, 걸음이 여기서부터 걸음이 좀 멈춰집니다. 예, 거의 다 와가지고 꼬린점 다 와서 아쉬운 3착을 냈네요. 예, 요번에는 장추열 기수가 또 선행력을 잘 타니까 장추열 기수를 믿고 4번을 축으로 놓겠습니다. 4번을 축으로 놓고 예, 4번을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6번 되겠습니다. 3번 놓고 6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부산 1경주 갑니다. 1200m 국산 6등급 예, 4번 프라잉 칸, 예, 다실바 기수가 안전합니다. 지난번에 다실바 기수가 3착을 했는데 지난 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10번입니다.
1200m 2세 루키 원경주.
예, 출발이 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예, 지금 선입에 받았는데 추입력 걸음이 살아나기는 하는데 아쉬운 3착을 했습니다. 예, 이번에는 다실바 기수가 다시 재안장을 합니다. 요놈을 4번을 다시 축으로 놓고, 예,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 7번 되겠습니다. 4번 놓고 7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요 경마도 총 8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매 경주 많은 경주 적중을 해야 환수율이 나옵니다. 서울 4경주 1200m 국산 5등급, 예, 3번 골든 드래곤, 예, 김영곤 기수가 안전합니다. 지난번 김영곤 기수가 안정을 해서 아쉬운 2착을 했는데 지난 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예, 6번입니다.
출발은 뭐 좋았습니다. 그런대로 이렇게 선입 받아서 출발은 좋았는데, 예, 여기서 걸음이 조금 무겁습니다. 예, 아쉬운 2착을 했네요. 요번엔 김용건 기수가 제 <clears throat> 안장을 하는데, 요번에는 뭐 선행력이 지금 구찌에서 제일 빠른 것 같습니다. 3번을 축으로 놓고, 3번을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번 때릴 마필은 7번 되겠습니다. 3번 놓고 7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부산 이경주 1300m 국산 6등급 예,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4번 되겠습니다. 럭키밴드 서성훈 기수가 안전합니다. 지난번에 광희가 아쉬운 3착을 했는데 지난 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번 아쿠아리우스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예, 3번입니다. 럭키밴드 유광희 기수가 안전을 한 거예요. 발주는 좋았습니다. 발주는 좋았는데 말이 나가다가 쳐져 버립니다. 예, 불량주로에서 야, 아쉬운 3착을 했습니다.
럭키밴드 요놈을 축으로 놓겠습니다. 요번에는 서승훈 기수가 안장을 하는데, 서승훈 기수가 아무래도 선행력이 좋으니 4번을 축으로 놓고, 4번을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2번 되겠습니다. 4번 놓고 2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서울 5경주 1200m 국산 5등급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11번 라운드 탑 최범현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지난번에 최범현 기수가 선행력이 좋아서 1착으로 들어왔습니다. 요놈을 축으로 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11번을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1번 되겠습니다. 11번 놓고 주력으로 1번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부산 3경주 갑니다. 1300m 국산 5등급 타짜 마신의 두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타짜 마신이 그동안 지켜보고 공부한 놈, 그놈을 놓고 한번 제대로 배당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서울 6경주 1300m 국산 5등급 타짜 마신의 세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타짜 마신이 그동안 공부한 놈, 그놈을 놓고 한번 제대로 배당으로 찍어보겠습니다. 부산 4경주 1600m 국산 5등급 9번 상상 그 이상 다실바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지난번에 이성재 기수가 안장을 해서 아쉬운 2착을 했는데 지난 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3번입니다. 발주가 좀 늦었습니다. 여기서 발주를 제대로 못해서 늦출발을 했습니다.
예, 늦출발을 하고도 추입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말이. 예, 아쉬운 2착을 했습니다. 거의 1착으로 들어올 수 있었는데 코 차이로 2착을 했습니다. 요 놈을 축으로 놓고 상상 그 이상 9번, 예, 요 놈을 축으로 놓고 예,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 8번 되겠습니다. 예, 9번 놓고 주력으로 8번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 7경주 갑니다. 1600m 혼합 4등급. 예, 5번 제타 마스터, 예, 최범영 기수가 안전합니다. 이게 최범영 기수가 말 타면 선행력이 엄청 좋습니다. 요 놈을 강력 축으로 놓겠습니다. 5번을 예, 축으로 놓고 예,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 6번 되겠습니다. 예, 5번 놓고 주력으로 6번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예, 부산 5경주 갑니다. 1800m 혼합 4등급 타짜 마신의 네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타짜 마신이 그동안 지켜보고 공부한 놈, 예, 그놈을 놓고 한번 제대로 배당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예, 서울 8경주 1400m 국산 4등급 예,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clears throat> 파인 캠프, 예, 유성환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지난번 유성환 기수가 3착을 했는데 그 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예, 8번입니다. 8번 한번 잘 보십시오. 발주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외곽에서 뭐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좋습니다. 중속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아쉬운 3착을 했는데 요 놈을 축으로 놓겠습니다. 예, 3번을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4번 되겠습니다. 예, 3번 놓고 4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예, 부산 6경주 갑니다. 1400m 2등급 예, 2번 화랑 베스트 예, 김효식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 요 놈을 축으로 놓겠습니다. 예, 2번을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 9번 되겠습니다. 예, 2번 놓고 9번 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요 경마도 총 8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매 경주 적중을 많이 해야 환수율이 나옵니다. 예, 서울 9경주 1200m 국산 3등급 예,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7번 <clears throat> 블랙 <clears throat> 초콜릿 예, 빅토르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빅토르 기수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1등을 1착으로 두 번 들어왔는데 요놈을 뭐 강력 축으로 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7번을 축으로 놓고 예, 주력으로 한번 때릴 마필은 예, 10번 되겠습니다. 예, 7번 놓고 10번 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 10경주 갑니다. 1800m 혼합 3등급 타짜 마신의 다섯 번째 마지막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예, 타짜 마신이 그동안 지켜보고 공부한 놈, 예, 그놈을 놓고 한번 제대로 배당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예, 서울 11경주 1400m 1등급 예, 축 한 마리는 7번 장상 크리어 예, 조인곤 기수가 안전합니다. 아, 요놈을 축으로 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7번을 예, 축으로 놓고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2번 되겠습니다. 7번 놓고 주력으로 2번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요 경마도 총 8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적중을 많이 해야만 환수율이 나옵니다. 그럼 또 4주차 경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